대구 군부대 이전지로 군위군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지방소멸 위기를 탈출하려는 군민들의 염원이 끌어낸 성과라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이르면 2030년 이전이 완료되고 군위군의 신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보도에 이정목 기자입니다.
군위군이 정량평가 65.59점, 정성평가 29.44점, 합계 95.03점으로 최종 이전지로 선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대구 군부대 최종 이전지에 군위군이 선정되자 군민들의 환호가 터져 나옵니다. 종합점수 95점으로 영천 82점, 상주 81점을 크게 앞섰습니다. 사업비 최소화와 인허가 절차 간소화 등이 평가됐는데 훈련장 주민 동의율에서 군위군이 8점을 받아 영천 5점과 상주 2점을 따돌리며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군부대 이전 최종 후보지가 선정되면서 부대 이전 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2030년까지 이전 완료를 목표로 내년 상반기까지 국방부와 합의각서를 체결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대구시는 선정된 군위군의 이전 지역에 국방부와 함께 군사시설 계획을 구체화하는 등 내년 상반기 합의각서 체결을 목표로 사업 추진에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인구 소멸 위기에 직면한 군위군도 새 식구 맞을 준비에 나섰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과 스카이시티 등 대형 개발 프로젝트와 함께 민군 상생타운 등을 통해 젊은 군인들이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교육 분야 등 정주 여건 개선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이 군인들, 젊은 사람들이 군위에 들어와서 함께 삶으로 해서 그러한 소멸 위기를 극복해 나갈 것이고, 군위에서 군위 국민들과 함께 서로 상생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밀리터리 타운, 또 민군 상생타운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노령화 지수 전국 최고의 평균 연령 59.1세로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군위군의 지방소멸 위기 극복 대안이었던 대구 군부대 유치. 대구시 편입에 이어 대구 군부대 이전 최종 후보지로도 선정되면서 군위군이 지방소멸 위기 도시에서도 벗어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HCN 뉴스 이정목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